당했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팀 없는데? 아, 이거는 우선 3명 다 끌고 와요. 트위치 귀여워 죽겠어요. 피 안 따라요. 란두인이라. 벽궁하러 갑니다. 벽궁하러 갑니다. 벽궁하러 갑니다. 딱 봐도 엄청 좋아 보이죠? 이거 지금 꿀 빨아야 돼. 우선 W를 써서 이렇게 W 이렇게 견제가 됩니다. 괜찮죠? 그냥 보호막만 써도 견제가 돼. mana도 엄청 안 딸고. 아, 뭐하냐. 대포 안 먹냐. 와드 해주고 하고 팽 찍고 빠지라고 하고 미드 가줍니다. 슬로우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딜교환만 하고 좀 빠지면 됩니다. 딜교환만 하고 빠지고 다시 bottom으로 가야겠다. 에이 설마 이걸 당해주겠어요? 에이 설마 바보도 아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니다! 볼베씨 안녕하세요.
적을
반갑습니다. 죽어볼래요?
덕분에 연습 잘했어.
바로 2대1 이겨버리고요. 지리죠. 이거 솔직히 조금만 더 잘했으면 상대가 엄청나게 무리한 거죠. 이거 징크스가 스펠만 잘 써서 절대 안 죽고 다 빨아들였어요. 응, 가까이 못 와요. 근데 요 정도 징크스가 좀 못한 부분이 있지만 요 정도면은 원딜은 미끼 역할 아주 잘 수행했죠. 2로 이거 건물도 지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건물 지나가시면 됩니다. 게임을 혼자서 지배할 수 있어요. 지금 혼자서 지배하러 다닙니다. bottom 어차피 당겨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먹을 필요 없고 천천히 걸어갑니다. 근데 미드는 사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bottom으로 갈게요. 미드가 좀 사려주니까. 유치아 미리 켜요. E 쓰고 벽에 박아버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징크스 형, 어? 조금만 조금만 참으면 되는걸, 어? 근데 원딜들은 원래 늘 이래요. 그리고 다시 가면 돼요. Q 쓰세요, Q 쓰세요. 하하하하하. 안 가요, 안 갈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전 버리는 게 아니에요. 미끼로 이용을 해야 돼. 원딜이 죽어도 지금 메타에는 손해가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원딜이 죽으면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면은 이득이 안 돼요. 알겠죠? 갑니다. 쑥!
그냥 이러면은 멀리 보내면 돼요. Q에서 데미지 많이 나오죠? W로 슬로우 다 넣었죠. 엄청 엄청 좋아 보이죠? 근데 이거 볼베 왔어요. 볼베 왔을 때는 거리 유지 좀 하고 플래시 쓰고 W로 슬로우 다 넣고 Q 한 번 더 쓰고 어그로 다 끌었죠? 여기서 벽 넘어가요. 벽 넘어가요. 벽 넘어가요. 벽 넘어가요. 벽 넘어가요. 벽 넘어가서 이렇게 해줘요. 그냥 미쳤죠? 스카너. 보여요? 그냥 어그로 다 끌고 제가 리신 올 때까지 시간 다 버티고 광역 슬로우 계속 넣고 이런 것도 그냥 당당하게 지워주고요. 그럼 카타리나 오고 있는데 이러면은 트위치는 어차피 은신하고 올 거라서 요거를 넘어가요. 넘어가서 이렇게 가서 슬로우 넣어요. 그리고 끌고 와요. 아, 오케이. 플래시 피한 거예요. 제 궁극기가 이제 논타겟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먼저 때리지 않습니다. 제가 먼저 때리지 않고 그냥 우리 팀이 먼저 몸빵 해줬으니까 왜 나죠? 아! 왜 나야? 그냥 스카너 영향력 그냥 미쳤죠. 뒤로 빼줍니다. 이제 신발 나왔죠? 이거 혹시나 트위치가 올 수도 있긴 해요. 생각만 해줘요. 그냥 빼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빼면 돼요. 빼면 돼요. 라인도 밀어주고 그냥 끝까지 때려줘요. 끝까지 때리고 트위치가 저를 노리려고 하면은 안녕히 계세요! 도망치면 그만이지롱! 이런 식으로 열받게 하고 도망쳐요. 재미까지 있어. 진짜 개재밌어요. 여기서 상대 한번 캐릭터 좀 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캐릭터 보면은 베이가 빼고는 AD가 많죠. 요게 바로 나오지 않는 이상 바로 나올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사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냥 뛰어다녀요. 약간 한 번만 하고 트런들을 잡으러 가줍니다. 렝가 보고 있어요. 여기 와드 있는지 없는지 확인. 전 넘어가요. 우 벽궁 빈결 slow Q 평타 슬로우 한 번 더 포기했죠. 우리 팀 주고 빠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너무 열받아 죽어버리겠죠? 열받으면 뭘 할 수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라인 당기고 좀 죽지만 마요. 근데 시청자분들 이렇다고 원딜을 봐주면 안 됩니다. lol은 원딜 봐주면 져요. 알겠죠? 원딜은 늘 미끼로. 그러니까 메타가 변한 지 오래됐어. 그러니까 원딜은 절대 케어하는 게 아니라 미끼예요. 알겠죠? 지금 갑니다. 트위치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우선 이렇게. 그리고 아 잠깐만 실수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여기까지. 이거 제가 실수 안 했으면 트위치 노플이기 때문에 제가 카타리나한테 바로 배달시켜줬는데 궁을 제가 못 맞췄네요. 궁이 논타겟이다 보니까 확실히 적응이 쉽지 않아요. 죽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슬로우만 이렇게 넣어줘요. 네, 트위치 있을 거예요. 생각해야 되는데 우선 슬로우만 넣어줘요. 그리고 리신 오고 있죠? 벽 넘어가요. 그리고 트위치를 벽에다 꿍해줘요. 근데 이걸 못 맞출 줄 몰랐고, 그래도 유치아 키고 슬로우 넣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Q 한 번 더 누르고 평타 치고 슬로우 한 번 더 넣어요. 그냥 엄청 엄청 미친놈이죠. 지금 얘는 볼베가 따라가봤자 아무것도 못하죠. 스펠만 쓰면은. 근데 볼베 새끼 어딨죠? 계속 볼베 찾아요. 스루루루 싸싸싸싸싸싸싸싸싸 어디 있니? 집에 갔나봐요. 그래서 절대 원딜을 키우는 위주의 운영을 하면 안 돼요. 원딜을 아예 버리라는 건 아닙니다.
되었습니다.
이용하라는 거예요. 가요. W로 광역 슬로우 넣어줘요. 그리고 Q 누르고 천천히 또 광역 슬로우 넣어줘요. 슬로우 둘 다 넣어줘요. 그리고 광역으로 지금 우리 두 명 지금 제 궁 맞은 거예요. 제 맞아서 끌고 오는 건 안 보인 게 데미지만 들어간 거예요. 근데 데미지도 셉니다. 제가 지금 2명 데미지 넣어가지고 데미지도 절대 약하지 않기 때문에 끌고 오지 않아도 이렇게 데미지 넣어서 제가 2명 어그로 미쳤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제가 게임을 혼자 지배하죠. Q랑 W는 슬로우예요. 그리고 이거는 리신 혼자 먹으라고 하고 저는 라인을 같이 먹어줍니다. 와드 체크 한 번씩 하면서. 그래요. 이러기요 있으면 돼. 이러면 이길 자격이 있는 거야. 요즘 원딜이 이기는 완벽한 방법이에요. 근데 끝까지 참았어야 되는데 끝까지 참진 않았어요. 여기서 W, Q 하고 평타하고 Q 데미지까지. 유치아 켜요. 어차피 잡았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죠? 그리고 Q 하고 평타 한 번 하고 어차피 잡아주는 거예요. 이런 거. 자, 궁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궁은 이게 약간 스카너 궁이 좀 사이언 Q 같아요. 그래서 잘 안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확실할 때 쓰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싸우고 있으니까 따라가줘요. 따라가지고 여기 넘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빙결 맞추면서 <laughs> 하하하 오케이. 노궁이요. 이번에 갑니다. 다시. 이번엔 진짜 벽궁 되죠? 엥? 저 미니언 뭐야? 잡겠죠? 그래도? 아니 늑대 뭐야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늑대 개빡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몬스터 만나면 이렇게 끊깁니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저희 조합이 딱 봐도 CC기가 거의 저밖에 없잖아요. 조합이 진짜 구리고 상대는 조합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적을
저거는 만약에 카타가 죽더라도 넘어가서 밀쳐요. 벽공이죠? 엥? <laughs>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없는데? 아, 이거는 우선 3명 다 끌고 와요. 3명 다 끌고 와서 3명 광인 슬로우 넣어요. 근데 리신 못 맞췄으면 어쩔 수 없고 3명 끌고 오는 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방금 3명 끌고 와서 징크스 딜할 각 만들고, 쟤 누구냐, 리신이 와서 음파만 맞추고 시작했으면 더 좋았겠죠? 그러니까 궁이 이제는 광역으로 됩니다. 아마 3명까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조합이 구려서 솔직히 조금 불안해요. 죽었니? 잠깐만. 우선 벽궁 했죠? 끝까지 데미지 넣고 딜 세죠? 얘한텐 궁 안 쓸게요. 아까우니까 그냥 슬로우만 넣어요. 오케이, 못 잡으면 어쩔 수 없고요. 궁은 웬만하면 트위치 왔나?
적을
우선 끌고 저는 도망쳐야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까요? 사실? 둔화 면역이긴 하죠. 잘 도망치죠? 처음들이 알아야 될 게 E는 둔화 면역이고 CC는 맞습니다. 알겠죠? 트위치 궁까지 뺐죠? 제가. 카타리나는 어차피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우리 팀 죽어주지 마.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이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무리했죠? 급하죠? 이제 트위치 올 거 생각해야죠. 트위치. 네, 바로 먹으면 돼요. 바로 먹으면. 도와주면 안 될까? 지우기 전에 예, 그냥 못 오게만 했다고 치면 돼요. 얘한테 뺏기면 안 되니까. 못 오게만 했어요, 저. 그리고 트위치 찾아요, 트위치. 안녕하세요! 레드도 못 먹게. 열받게. 어? 트위치가 어디? 아, 다 열받아. 가지 말자. 트위치가 올 것 같은데? 집 가서 란두인 사옵니다. 이래도 스카너 꿀을 안 빤다면 그거는 굉장히 안 좋아요. 알겠죠? 유체화 대신에 다른 거 들어도 되고요. 저는 뭔가 유체화 연구 중이라서 스카너가 top으로 갈 때 유체화 들거든요. 그렇다고 서폿은 플래시를 안 들기 좀 애매해서 갑니다. 어디죠 어디죠? 저 트런들 벽궁 2명 데리고 와! 일로와! 슬로우까지 2명 다! 2명 다 데려오고 한 명은 그냥 꽁지 빠지게 도망가죠. 네, 트위치가 근처에 있는 거 생각해야 돼요. 트위치 있겠죠? 트위치 있겠죠? 트위치 있겠죠? 트위치 있겠죠? 센 척만 하면 됩니다. 잠깐만요. 빼면 돼요. 빼면 돼요. W 하면서 슬로우 넣으면서 다시 가요. 유체화 키고 나옵니다. 벽궁 준비, 벽궁 준비, 벽궁 준비, 벽궁 준비. 그냥 왔어요. 그냥 어그로만 끌고 빠져요. 어그로 끌고 빠지고 다시 가면 됩니다. 다시 가면 돼요. 허허, 열받죠? 그냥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미쳤죠?
트위치 귀여워 죽겠어요. 피 안 따라요. 란두인이라. 벽궁하러 갑니다. 벽궁하러 갑니다. 벽궁하러 갑니다. 벽궁하러 데리고 옵니다. 일로 데리고 옵니다. 귀여워. 광역 slow Q 란두인 광역 슬로우. 벽궁하러 가는 중. 누구로 갈까? 트런들로 가. 트런들 일로 와. 빙결 이 새끼야. 미쳐버렸죠?
포탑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따봉 이 새끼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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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열받게 하고 바로 막판. 깔끔하게. 깔끔하죠?